알겠습니다. 멜릭 너임. 아래는 요청하신 3000단어 분량 유튜브 스크립트의 한국어 번역입니다. 원문의 의미와 톤을 최대한 유지했습니다. Auto vibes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인류공학의 가장 강력한 기계 중 하나, 2027년형 세종대왕급 구축함 KDX-III에 대해 깊이 탐구해 보겠습니다. 이 구축함은 단순한 함선이 아니라 떠다니는 요새이자 지휘센터이며 한국이 세계 해군 강국으로 부상하고 있음을 보여주는 상징입니다. 2027년까지 이 함급은 훨씬 더 치명적이고 스마트하며 기술적으로 정교하게 발전하여 현대 구축함의 새로운 기준을 세웠습니다. 외관을 처음 보는 순간 세종대왕급 구축함은 힘과 정밀함, 그리고 목적성을 즉시 느끼게 합니다. 전체 길이가 165m가 넘는 거대한 함체는 세계 최대급 구축함 중에서도 압도적인 존재감을 보여줍니다. 함체 디자인은 스텔스 철학을 반영하여 레이더 반사 면적을 줄였으며 각진 구조, 통합 마스트, 장비 은폐 설계가 특징입니다. 극단적인 스텔스형 설계처럼 보이진 않지만 함선의 모든 선과 곡선은 기능성을 갖추고 있으며 스텔스, 안정성, 전투 효율성의 균형을 이루고 있습니다. 함선 전방부는 깔끔하고 공격적인 인상을 주며 주포포탑은 레이더 반사를 최소화하기 위해 낮게 배치되어 있습니다. 선수는 거친 해상에서도 효율적으로 파도를 가르도록 설계되어 고속 작전 시 안정성을 보장합니다. 갑판 구성은 넓고 깔끔하며 무기 배치와 승조원의 안전한 이동을 용이하게 합니다. 2027년형 KDX-III는 핵심 외부 구간에 레이더 흡수 재료를 추가해 탐지 가능성을 낮추면서도 내구성을 유지합니다. 함선 중앙으로 이동하면 가장 눈에 띄는 구조물은 통합 마스트입니다. 이 마스트에는 첨단 다기능 레이더 시스템, 전자전 장치, 통신 안테나가 모두 통합되어 있습니다. 기존에 노출된 센서와 안테나의 복잡함을 제거하여 구축함의 외관을 깔끔하고 미래지향적으로 만듭니다. 슈퍼스트럭처는 첨단 복합재와 강화 강철로 제작되어 전자 공격과 실물 공격에도 견딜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가장 인상적인 외관 요소 중 하나는 수직 발사대 VLS 배치입니다. 2027년형 세종대왕급 구축함은 구축함 역사상 가장 큰 VLS 수용 능력을 자랑합니다. 전방과 후방에 120여 개 이상의 발사관이 배치되어 있어 장거리 지대공 미사일, 대함 미사일, 지상 공격용 순항 미사일, 대잠 로켓 등 다양한 미사일을 운용할 수 있습니다. 외부에서 보면 이 발사관들은 갑판과 자연스럽게 통합되어 있어 거대한 화력을 숨기면서도 세련된 외관을 유지합니다. 함선 후방부 역시 놀랍습니다.
중형 헬리콥터 2대가 동시에 운용 가능한 대형 비행갑판을 갖추고 있으며 격납고는 빠른 출격과 회수를 위해 완전히 폐쇄형으로 설계되었습니다. 2027년형 함선은 무인 항공기, UAV, 와도 호환되어 감시 및 정찰 능력이 강화되었습니다. 비행갑판 설계는 안전한 운용을 보장하면서도 구조적 안정성과 스텔스 특성을 유지합니다. 방어 시스템은 외부 곳곳에 전략적으로 배치되어 있어 근접 방어 무기와 미사일 방어 발사대를 포함하여 360도 전방위 방어가 가능합니다. 수많은 무기와 센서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함선 외관은 균형 잡히고 목적이 분명하며 과밀하게 보이지 않습니다. 세종대왕급 구축함 내부는 자동화, 효율성, 승조원 편의성을 반영한 설계가 특징입니다. 전투함이지만 2027년형 업그레이드로 승조원의 생활과 근무 환경이 크게 개선되었습니다. 내부 구조는 전투 시 이동을 최소화하고 핵심 시스템을 지휘 공간 근처에 배치하여 신속한 대응이 가능하게 합니다. 전투정보실은 함선의 심장과 같습니다. 이 공간은 레이더, 소나, 위성, 항공기, 아군 정보를 통합하여 실시간 전투 상황을 제공합니다. 대형 디지털 디스플레이가 아날로그 시스템을 대체하며 수백 개의 목표를 동시에 추적하고 미사일 교전을 관리하며 다른 해상 및 공중 자산과의 조정을 가능하게 합니다. 인공지능이 위협 우선순위를 지원하고 의사결정을 돕기 때문에 승조원은 데이터 처리보다는 전략에 집중할 수